좋아요. Browse 에이아이의 요금제를 볼까요? 십 달러로 시작했는데, 아, 연간 결제네요. 월간 결제로 바꿔볼게요. 그래요. 잠깐만요. 크레딧이 더 많네요. 월 오십 달러에 이천 크레딧, 즉 이천 번의 로봇 실행이 가능해요. 로봇 열 개, 사용자 한 명, 이메일 지원, 통합 한 개까지 가능해요. 십 달러나 되네요. 많은가요? 적은가요? 꽤 많죠. 많긴 한데 웹 스크래핑 프로그래머 고용 비용과 비교하면 어때요? 로컬에서 실행할 수 있고요. 음, 그렇게 보면 그 관점에서 보면 비싸지 않아요. 사용 방법과 수익성에 따라 다르겠죠. 월 이천 크레딧이면 그리 비싸지 않아 보여요. 제가 오십 크레딧 중 하나로 유튜브 영상 페이지를 다 긁어왔어요. 예를 들어 말이에요. 물론 만약 일만 페이지를 스크랩하고 싶다면 월 삼백 달러 정도 들 거예요. 각자의 상황에 따라 가치를 판단해야겠죠. 이제 리뷰도 살펴볼게요. 사실 제가 잘 안 하는 부분이에요. 보니까 리뷰가 많지는 않네요. 지투를 볼게요. 여기 트러스트파일럿에선 삼 점 이 점이에요. 로그인 안 돼요. 뭐 이런 거고요. 음, 구독 취소가 안 돼요. 여기선 고객 지원이 답변했네요. 좋아요. 다시 답변도 했고. 그러니까 고객 지원은 괜찮아 보이네요. 이 점이지만 꽤 리뷰뿐이고 일부는 좀 대충 쓴 것 같아요. 지투에선 리뷰가 더 전문적이에요. 검증된 사용자들이 쓴 거거든요. 팔 점이네요. 아주 좋아 보이죠? 기능도 좋고 사용하기도 쉽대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scraper예요. 우리가 테스트 해본 바로는 정말 잘 작동하는 게 확실해요. 자, 이렇게 살펴봤습니다.